안녕하세요. 금융업에 종사 중인 30대 여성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돌아온 싱글이기도 하고요. 솔직히 이유가 어찌됐건 이혼했다고 하면 사람들이 좋게 봐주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 얼마 전까지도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을 제외하곤 누가 먼저 물어보지 않는 한 이혼했다고 말하고 다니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새해도 밝았겠다 제 스스로 좀 떳떳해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 제가 왜 이혼하게 된 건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남편을 처음 만난 건 자주 가던 카페에서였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저희 회사 근처에 개인이 하는 작은 카페였죠. 그런데 바로 옆에 대기업 프랜차이즈 카페가 있다 보니 솔직히 장사가 잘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프랜차이즈보다 맛이 월등히 좋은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가격이 아주 저렴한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카페를 자주 찾았던 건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정말 제 취향이었어요. 그래서 남들 다 가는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늘 그 카페를 찾게 되었죠. 그리고 그러다 우연히 카페 주인하고 몇 마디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저랑 같은 대학교를 나왔더라고요. 물론 대학교에 사람이 한둘도 아니고 나이 차이도 5살이나 나다 보니 겹치는 지인은 없었지만 그래도 그날의 대화를 계기로 조금씩 가까워지게 되었는데 눈치채셨겠지만 그 카페 주인이 훗날 제 남편이 되었네요. 남편과의 연애는 보통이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서로 맞는 부분도 있었고 안 맞는 부분도 있었고 그런데 그거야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개의치는 않았습니다. 다만 저는 결혼을 하는 건 좀 신중히 하고 싶었어요. 막말로 어차피 할 결혼 굳이 일찍 해야 하나 싶었거든요. 물론 주변에서는 그래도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결혼해야 건강한 아이를 낳는다며 기왕 할 거 일찍 하라 하기도 했는데 제 나름대로 건강관리는 꾸준히 잘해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조언들이 크게 와닿지는 않았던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남편의 경우 저보다 5살이나 많다 보니 연애 초반부터 조금씩 조바심을 내더니 사귄 지 1년 만에 떡하니 프로포즈를 해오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어리석게도 저는 이 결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안 할 거면 뭐라고 말을 해야 하나 하고 고민하고 우왕좌왕하다가 얼떨결에 결혼을 약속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저희 발목을 잡았으니 그건 바로 집이었어요. 언젠가 남편이 말하길 자기는 카페 하나 운영하는 것만으로도 신경 쓸 것도 많고 여력이 없어서 돈 관리 대부분을 어머님이 도맡아주고 계신다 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나이가 40 가까이 돼가는 남자가 돈 관리를 어머님한테 맡겨두고 있다는 게 영 찜찜했지만 당시엔 결혼 이야기가 오가던 상황은 아니다 보니 그냥 그러냐 하고 말았거든요. 그런데 막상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제가 얼마나 모아뒀냐 물으니 1억 어쩌고 하면서도 어물쩍거리다가 나중엔 좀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쨌든 집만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더니 저더러 어머님 소유의 빌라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자고 하는 거예요. 제가 비록 결혼에 대한 환상을 가진 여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랄까 시작부터 제 뜻대로 되는 게 없다는 생각에 솔직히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게다가 어쨌든 어머님 빌라지 저희 명의로 해주시는 것도 아닌데 리모델링은 해야 하지 않겠냐며 그걸 제가 해왔으면 하는 남편이 어찌나 얄밉던지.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어차피 우리 둘 다 잠만 자는데 뭘 큰돈 들여 고치냐고 일단은 좀 참고 살아보자 했네요. 하지만 이 일로 어머님께선 걸핏하면 어디 가서 며느리가 몸만 시집왔다며 당신이나 괜히 받아줬지 다른 집 같았으면 벌써 내쫓았을 거다 뭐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고 다니시더라고요. 어이없었죠. 리모델링만 안 했지 그래도 남들 해가는 건 그럭저럭 다 해갔는데 그러셨으니까요. 게다가 결혼식을 올리고서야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은 남편이 그간 모아두었던 돈이 시누가 결혼하는데 쓰였다는 거였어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나 싶은데 일단 남편에게는 저와는 동갑인 하나뿐인 여동생, 그러니까 저에게는 하나뿐인 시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편과 연애하던 당시 시누 또한 연애 중이라는 걸 남편에게 들어서 알고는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시누가 저희보다 일찍이 결혼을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혼전 임신으로 급하게 식을 올리더라고요. 스몰 웨딩이니 뭐니 하면서 정말 임신 소식 듣고 결혼까지 두 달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나중에서야 알고 보니까 심해부 쪽에서 임신이 대수냐며 지워라 어쩌라 하는 걸 저희 시댁에서 아주 바짓가랑이 잡고 늘어지다시피 해서 결혼을 시켰던 거였고 그 과정에서 심해부 쪽에서 1억을 해오라는 걸 저희 어머님이 해주셨다는데 그 1억이 알고 보니 저희 남편 돈이었더라고요. 정말이지 이 모든 걸 제가 결혼식 하루 전에라도 알았다면 남편하고 결혼하는 일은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대신에 집을 해결해줬는데 뭐가 대수냐 하시며 뻔뻔하게 나오셨고 남편은 남편대로 자기는 정말 몰랐다며 저에게 미안하다 하니 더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건데 변호사를 만나보니 제 경우는 사기 결혼도 아니고 그래서 혼인무효도 안 될 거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니 정말 분통 터지더라고요.
아무튼 그 사실을 알고 나서는 시누고 어머님이고 솔직히 누구 하나 제 눈에 곱게 보일 리가 없었죠. 하다못해 둘 중 한 사람이라도 상황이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 미안하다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말 한마디 건네는 사람도 없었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시댁과는 거리를 두고 지냈습니다. 남편도 사정을 다 알고 있었으니 그런 저에게 서운하네 어쩌네 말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중간에서 이도저도 못하는 남편을 보고 있으면 좀 짠할 때도 있긴 했는데 그래도 그건 그거고 마음이 도통 풀리지가 않으니 저도 어쩔 수가 없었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시누가 유산을 했어요. 결혼식 올리고 혼인신고하기가 무섭게 말이죠. 임신 8개월 차였는데 유산이라니. 어머님은 이게 다 시매부 쪽에서 하도 시누를 잡아대서 이렇게 된 거라며 내 딸 인생 책임지라고 난리가 나셨고, 시매부 쪽에서는 애 때문에 억지로 결혼을 허락했는데 평소에도 하고 다니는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들더니 기어이 애 하나를 못 지켜서 이 사단을 내느냐며 시누 탓을 하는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시누의 유산은 양가 어른들의 싸움으로 번지면서 저희 시부모님은 시매부 쪽 식구들을 고소를 한다고 드셨고 이 일로 시누와 시매부의 사이도 빠르게 틀어지더라고요. 물론 시누가 저를 붙잡고 이야기를 해준 것은 아니고 저도 남편을 통해 들었다 보니 솔직히 정확히 어떻게 상황이 흘러갔는지 다는 알지 못하지만 제3자라면 제3자인 제가 보기엔 어쨌든 시누가 제일 힘들 텐데 정작 시누 힘든 건 제대로 신경 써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평소에 시누에 대해 제가 가지고 있던 감정과는 별개로 연민이 다 느껴지더라니까요. 아무튼 결국 시누는 결혼한 지 꼬박 1년 만에 이혼을 했습니다. 정확히는 모르지만 결국 유산의 원인이 시누한테 있다는 식으로 상황이 흘러가 시집 갈 때 가져간 저희 남편 돈 1억도 온데간데 없이 빈몸으로 쫓겨나듯 나왔지요. 하지만 불쌍한 마음을 가진 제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졌던 건 이혼한 지 정확히 반년 만에 시누가 웬 남자랑 다시 살림을 차렸다는 거예요. 저희 남편보다도 10살이나 많은 남자였는데 자기의 아픈 상처까지 이해해주는 사람이니 어쩌니 하더니 그 남자랑 같이 살기로 했다나요. 아버님은 당신 딸인데도 불구하고 미친 X라며 정신 차리라 욕을 하셨지만 어머님은 그래 너만 행복하면 됐다는 식이셨어요. 남편도 지가 좋다는데 누가 말리겠냐 하면서 알아서 하게 내버려두란 식이었고요. 아무튼 온 집안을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시누가 그 남자가 사는 아파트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저희 친정아버지가 경비원으로 일하시는 아파트였습니다. 시누가 자기 남자친구 아파트가 어떻고 저떻고 하는데 너무나 낯익어 물어본 게 화근이었어요. 옆에 있던 남편이 먼저 거기 장인어른이 계시는데 아니냐며 저에게 물었고 저는 원래 거짓말을 잘하지도 못하고 감정을 숨기지도 못하는 사람이다 보니 맞다고 순순히 대답해버렸죠.
그리고 사실 친정아버지께서 경비원으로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그다지 부끄럽다거나 숨기고 싶은 일도 아니었고요. 참고로 저희 친정아버지께선 줄곧 대기업에서 회사 생활을 하시다가 당신 한 사람이 관두면 젊은 직원 두 사람이 자리를 보전할 수 있다며 제 발로 나오신 분이세요. 몇 년만 더 계셨으면 정년퇴직을 하실 수 있으셨지만 하루가 다르게 젊은 직원들 자리가 줄어드는 걸 보니 마음이 안 좋으셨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이런 친정아버지의 결정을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아버지의 그런 배려가 무척이나 존경스러웠답니다. 한편 이후로 저는 아버지께서 당분간 좀 쉬면서 취미생활도 하고 그러실 줄 알았는데 한 달도 되지 않아 저에게 부담이 되고 싶지는 않다시며 직접 일자리를 찾아 나서셨고 그렇게 경비원으로 근무하게 되셨네요. 사실 처음에 경비원으로 일하게 되셨다 하셨을 때 저나 친정어머니가 얼마나 말렸는지 몰라요. 워낙 미디어에서 갑질당한 경비원들에 대해 자주 다루었다 보니 저희 아버지도 그런 일을 겪진 않을지 걱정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아버지의 뜻이 어찌나 완강하시던지. 아무튼 신우가 저희 친정아버지가 경비원이라는 이야기를 듣더니 아주 묘한 표정을 지으면서 경비 같은 건 먹고 살기 빠듯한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니냐 묻대요. 마치 너무나 당연한 사실처럼 말이죠. 그리고 솔직히 전 그런 신우의 태도에 빈정이 확 상했지만 그래도 정말 몰라 저러나 싶어서 요새는 꼭 그렇지만도 않다. 오래 배우시고 그러신 분들도 많이 하신다. 우리나라가 노인분들이 일할 자리가 많이 없지 않냐 하고 대답해줬어요. 하지만 신우는 계속 저더러 고민이 많겠다는 둥, 자기가 잘 챙겨드리겠다는 둥 쓸데없는 소리를 해댈 뿐이었지요. 그런데 그렇게 신우가 남자친구랑 동거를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두 달 좀 넘었을 때였습니다. 친정어머니께서 전화를 해오셨는데 목소리에 근심 걱정이 가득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이라도 있으신 거냐고 왜 그러시냐 하니까 며칠 전부터 친정아버지가 일만 마치고 집에 오시면 표정이 좋지 않으시고 방에 가만히 누워만 계신다는 겁니다. 입맛도 없다 하시면서 말이죠. 혹시 입주민들하고 무슨 일이라도 있으셨던 건 아니냐 물으니 그런 것도 아니다 하시면서도 정확한 이유는 말을 안 해주신다나요? 그러면서 어머니가 시간 날 때 아버지 점심시간에 맞춰가서 밥 한번 같이 먹을 수 있겠냐 물으셨어요. 그래서 당연히 그러겠다 했죠. 그리고 바로 이튿날 회사에는 반차를 내고 아버지가 계신 아파트 단지로 향했습니다. 멀리서 아버지를 발견하고 저는 반가운 마음에 아버지를 부를 뻔했는데 동시에 너무나 충격적인 장면이 눈에 들어왔어요. 친정아버지를 앞에 세워두고 어떤 젊은 여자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거든요. 아무리 아버지의 일터라지만 순간 상황 판단을 하고 말고 할 새도 없이 제 몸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누구신데 한참 어른한테 소리를 지르냐며 여자 얼굴을 딱 봤는데 신우였어요. 어이가 없어서 아가씨 지금 무슨 짓이냐니까 신우도 좀 당황한 듯 하더니 이내 이건 입주민과 경비원 간의 이야기니 저는 좀 빠져달라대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왜 그러냐 이유나 들어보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신우라는 사람이 자기 장 보고 오는 내내 주차장 자리를 맡고 있으라더라 그러시는 거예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자리를 맡고 있으라니 그게 무슨 뜻이냐니까 허수아비 마냥 차 한 대 들어갈 자리에 가만히 서 있으라고 하더라나요. 그래서 제가 신우더러 아파트에서 그런 게 어딨냐 하고는 그리고 상식적으로 우리 아버지가 아가씨 하인이냐고 왜 그딴 일을 시키냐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신우가 하는 말이 자기가 낸 관리비로 저희 아버지가 월급 받아가는 거 모르냐면서 그럼 월급 주는 주민을 위해서 그 정도 일은 당연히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대요. 신우가 개념이 없는 건 알고 있었지만 어떻게 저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는지 기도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우더러 살다 살다 별 거지 같은 소리를 다 듣겠다고 아파트 사는 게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이라고 그런 특권의식을 가질 수가 있냐 했습니다. 그리고는 멋대로 떠들어대는 신우를 뒤로하곤 바로 친정아버지를 모시고 관리실로 향했어요. 아버지께 속앓이는 그만하시고 그간 당하셨던 일 전부 다 이야기하시라면서 말이죠. 관리소장을 비롯한 관리실 직원들이 얼굴을 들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 아파트의 입주민이 어떻게 갑질을 하는지 언론사마다 제보를 하겠다고 했을 땐 정말 죄송하다며 그렇게 한번 다뤄지면 집값에도 영향이 많이 간다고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달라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했지요. 그리고 저희 친정아버지도 저더러 너무 일을 키우지 말라면서 여기 사는 대부분의 입주민들은 다들 정말 좋은 분들이 맞다고 다만 저희 신우 그 미꾸라지 한 마리가 이 사태를 만든 거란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관리소장이 서류를 뒤적이며 하는 말이 좀 이상하답니다. 신우가 사는 그 호수는 지금 비어 있어야 정상이라는 거예요. 원래 부부랑 학생인 자녀까지 셋이 사는 집이었는데 그 집 아빠가 회사 일로 해외에 나가게 되면서 가족들도 같이 나갔고 1년 후에나 돌아오기로 되어 있다나요. 그래서 제가 그럴 리가 없다. 신우 남자친구가 집주인이라 했다 했습니다. 그러자 관리소장이 누구랑 통화를 하더니 자기 말이 맞다면서 한번 확인해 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은 신우 남자친구가 자기 집이라고 했던 그 집은 실은 남자친구의 지인의 집이었어요. 해외로 나가게 된 집주인이 가끔 들여다 봐달라고 한 걸 아예 눌러 앉아서 살다시피 하면서 자기 집이냥 신우까지 불러들였던 거죠. 그리고 신우는 그런 사실도 모르고 자기 남자친구가 아파트가 있네 어쩌네 하면서 김칫국을 마신 거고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신우 남자친구가 알고 보니 유부남이었거든요. 그래서 평일이고 주말이고 외박이 잦았는데 그것도 신우는 자기 남자친구가 얼마나 능력이 있어서 출장이 잦은 줄 알았다나요? 나이를 도대체 어디로 먹었길래 그렇게 말하는 대로 곧이곧대로 믿은 건지. 정말 남자의 눈이 멀면 이럴 수도 있는 건가 싶을 지경이었죠. 한편 이후로 아파트에서 원래 집주인 쪽에 연락해 상황을 설명했고 그 집주인이 신우 남자친구에게 뭐라고 했는지는 몰라도 경찰까지 와서는 결국 그 남자친구라는 사람을 끌어냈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끄러운 상황을 신우 남자친구의 와이프도 알게 되면서 신우를 상간녀로 고소를 한 해 만에 또다시 집안이 쑥대밭이 되었죠. 그리고 저도 저대로 신우가 버젓이 사돈어른인 걸 알면서도 저희 친정아버지에게 그따위로 행동했다는 걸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기에 시부모님께 일단 말씀을 드렸습니다. 솔직히 이때만 하더라도 시부모님이라도 저희 아버지한테 정식으로 사과하셨다면 그 정도로 마무리 지을 생각이었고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 부모의 그 딸이라는 말이 딱이었어요. 어머님께서는 신우가 말투가 원래 좀 톡톡 쏘는 말투라 그런 거지 절대로 저희 아버지를 무시한 건 아니었을 거라며 마치 저희 아버지가 자격지심으로 오해를 했단 식으로 말씀하셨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저희 아버지가 좀 참아줬으면 자기 딸이 지금 이런 일을 겪을 리가 있냐며 오히려 당신이 저희를 원망하고 싶다 하시는데 얼마나 황당하고 상종 못한다는 표현을 이럴 때 쓰는 건가 싶더라니까요. 게다가 남편마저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그런 어머님 편을 들며 저더러 야속하다 말했기에 제가 더는 못 살겠다 이쯤에서 헤어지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혼까지 이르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던 게 사실이에요. 서로 사랑과 미련이 남아서라기보다는 남편이 자기가 왜 이혼을 당해야 하는지 납득하지 못하겠다며 버텨가지고요. 그래서 결국 협의이혼 안 해주면 내가 당신한테 어떻게든 위자료를 받아낼 건데 신우가 저런 상황인데 당신까지 그렇게 되면 시부모님이 괜찮으시겠냐? 제 나름대로 초강수를 둔 거죠. 그랬더니 남편도 이리저리 따져봐도 자기가 뭐 할 수 있는 일이 없겠다 싶었는지 결국 알겠다 하대요. 한편 이후로 제가 건너 건너 전해들은 소식은 상간녀 소송을 당한 신우 위자료를 물어주느라 남편이 카페를 정리했다는 이야기였어요. 사실 이혼한 이후로 여전히 오며 가며 눈에 띄는 그 카페가 아주 눈에 가시기도 했고 아는 사람들은 알다 보니 민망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정말이지 속으로 쾌재를 불렀답니다. 참 그리고 이혼하면서 비로소 알게 되었던 게 저희 살라고 내주셨던 어머님 빌라에도 대출이 얼마나 많이 걸려있던지. 아무튼 이혼하는 내내 이 똥통에서 한시라도 빨리 빠져나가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다니까요.
한편 친정아버지가 많이 미안해하시더라고요. 당신이 아무 일도 아닌 척 넘어갔더라면 제가 그래도 이렇게 이혼까지 했겠냐며 말이죠. 하지만 저는 그런 아버지께 절대 그런 생각 마시라고 모든 게 다시 제자리를 찾았을 뿐이라 말씀드렸어요. 남의 것을 탐는 사람은 벌을 받는 게 맞고 믿음을 배신한 사람도 벌을 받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을 함부로 무시하는 사람은 더 크게 어디 가서 당해봐야 정신을 차린다니까요. 아무튼 남편을 비롯한 시댁 식구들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자기들 팔자 자기들이 말아먹든 말든 제 알바는 아니지만 적어도 더 이상 남에게 상처 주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